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유정입니다. 여기는 애견 카페 겸 애견 <laughs> 유치원인데 너무 귀엽다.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위키미키 유정입니다. 여기는 애견 카페 겸 애견 유치원이고요. 저희 망또랑 복만이는 지금 유치원에서 지금 수업을 받으러 갔어요. 이제 아이들이 유치원에 간 틈을 타서 반려인 자격 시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한 주에서는 반려동물을 키울 때 시험을 치르고 합격을 한 사람만 이제 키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저도 한번 시험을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떨려. 마지막 시험이 수능이었는데 오랜만에 시험을 보려니까 또 떨리네요. 네, 그렇지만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여름철 고온에서는 특히 무엇을 유념해야 하는가? 라. 밥을 잘 챙겨 먹어야죠. 밥심. 헉, 자전거 여행이 돼요? 어린 강아지의 사교성을 장려하기 위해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사회적 자극을 어릴 때 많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네. 점점 공격성을 보이는 개에게 어떤 처신이 적합한가? 와, 진짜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마세요. 놀랄 수 있어, 상처 줄 수 있어요. 맞아. 오, 맞는 것 같아. 헉, 그런가? 이것도 맞는데? 일단 라를 하겠습니다. 저 다 했어요.
풀어보니까 어떠셨어요?
막 난이도가 높진 않은데 너무 헷갈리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 우리가 알고 있지 않다 보니까. 답지인가요? Oh my god. 정답! 1번 정답! 오, 정답! 맞았어요. 행복해. 가! 아유, 틀렸네. 틀렸어요. 네. 라! 아유, 틀렸어요. 16문제잖아요. 16문제 중에 5개나 틀렸네요. 저 11점 맞았습니다. 헉, 이거 몇 점 이상이 그런 게 있나요? 몇 점이죠?
11개에서 12개 이상을 맞아야 자격이 된다고 합니다.
난 자격이 없어.
11개에서 12개 정도 맞추면 되는 거예요.
12개.
아, 뭐야, 그럼 저 합격인데요?
네, 강아지 합격을.
아, 간당간당하지만 네, 그래도 반려인으로서 자격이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아이들을 좀 더 잘 보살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합격! 줄에 묶인 개를 진정시키기 위한 쓰다듬이 좋다고 하네요. 오늘 알았으니까 많이 쓰다듬어 줘야겠어요. 아까 저희 아이들이 공격성을 많이 보였거든요. 아, 이거 너무 아쉬워요. 제가 다를 하려고 했거든요. 이거 최대한 2초 안에 제가 개라면 유정이 먹어! 먹었는데? 손 하는데? 1, 2, 8, 아 예뻐! 이렇게 하면은 교육이 되겠네요? 네. <laughs> 되겠네요? 네. 세상 최고의 반려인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